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오늘은 블랙박스 분해 조립하는데 오늘은 제품이 아이머큐리사의 토파즈입니다. 아이머큐리의 토파즈 HD D1이에요. 그럼 D1은 뭐냐? D1은 바로 그냥 HD 화질, VGA 화질. 예. 자, 이제 분해를 했으면 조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조립의 순서. 예. 이 flexible을, 예. 터치판을 앉아서 녹화해 주세요. 앉으세요. flexible을 껴서 여기다 이렇게 껴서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그다음에 접었을 때 이 금, 하얀 금이 일직선상이 돼야 돼요. 삐딱하면 무조건 안 되고 불이 안 들어오거나 기계가 타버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합니다. 조립할 때는 생각 없이 일하면 안 되고, 이제 앞으로 가게. 요 세 개, 요 세 개의 단자구녁이 또 위로 올라가게. 단자구녁이 이렇게 해서 구멍 세 개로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 아래로 박아줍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위에서 아래로 이제 위에서 렌즈가 보이게끔 위에서 아래로 결합한 다음에, 예. 볼트는 이제 여기 조이는 볼트가 렌즈까지 해서 토탈 6개가 들어가는데 큰 걸로 일단 4개를 박아줍니다. 이런 테스트 할 때는 망가진 걸로 해야지, 뭐 주인 연맥이거나 또는 주인이 돼가지고 멀쩡한 거 갖다 분해 조립하면 안 돼요. 그럼 되겠어? 망가진 걸로 하는 거야, 망가진 걸로. 옛날에 내가 애들 데리고 때는 내가 애들을 좀 혹독하게 가르쳐줘. 혹독하게. 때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혹독하게. 뭐냐, 이런 거를 분해 조립. 응? 네가 알 때까지. 네가 알 때까지 뭐 100번이건 1000번이건 네가 알 때까지 해라. 뭐 한 번에 성공하면 너는 뭐 대단한 놈이고, 응? 10번에 성공해도 대단한 거고, 100번 해도 못하면 노답이고. 예. 직원들이 좋아했지 뭐. 그때는 블랙박스가 아니었지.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카오디오 이런 거. 분해 조립 해보고 연습해보고 마음껏 해봐라. 우리 집 왔을 때는 그냥 놀러 왔다 생각하고 일을 해라. 그렇게 했지. 편했지 뭐. <laughs> 내 밑에 있을 때는. 늦게라도 말을 안 했으니까. 많이 참았지. 당장 내보내버려야 되는데. 늦게 나와도 말을 안 했어요.
동생처럼 다뤘지, 진짜 친동생처럼. 잘해줬지 내가. 옆에 낄 때는, 이 옆에 사이드 낄 때는 여기 스위치하고 맞물리게, 이 내부에 하얀색 스위치가 이랑 맞물리지 않으면은, 예, 올리면은 꺼지고 내리면 켜지는데 거꾸로 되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올려서 꺼지고 다시 안 내려올 경우가 있지. 한 번만 사용할 수가 있게 돼버려요. 전면에 두 개 피스를 조입니다. 내 밑에 애들 편했지. 나 때문에 뭐 망가진 것 같다 분해해봐라 조립해봐라 막 계속 조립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차도 잘 뜯어. 차도 잘 뜯더라고. 일을 잘해. 야무지게. 놀 시간이 어딨어. 가게에서 핸드폰 만지고 놀 시간이 없지. 이런 거 막 분해 조립해봐라 연습시키면 잘하지 애들이. 우리 집 와서 연습 많이 했지 애들이. 응? 좌측에 두 개, 그 다음에 우측에 두 개. 제대로 찍고 있습니까? 찍어주시는 분이 잘 찍어주셔야죠. 좌측에 두 개, 우측에 두 개. 얘는 뭐 딴 건 없고 분해할 때는 좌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자, 나도 뜰 때 헤맸지만은 거치대를 꼽아놓고 또 분해하면 분해가 안 돼. 왜냐하면 거치대 쪽에 피스가 박혀 있으니까. 거치대에 박혀 있고 거치대 쪽에 하단 봉인 실 봉인에도 하나 박혀 있어요. HD가 D1 화질 megapixel high definition. 예, 그게 바로 HD라는 약자고, D1은 뭐냐? D1은 뭐긴 뭐야. 그냥 VGA 화질, 그냥 개떡 같은 화질이라고 보면 돼. 싼 맛에 많이 팔지. 손님이 싼 거 원하면 싼 거 파는 거야. 화질은 뭐 내 할 바 아니야. 싼 거 원하면 싼 거 파는 거지 뭐.
SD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두 개를 짜집게 떼만 어떻게 둘 다 살아났네요.